안녕하세요, 허니미니입니다. 오늘은 미니어처 돈까스 정식 디아이와이 소개해볼 거고요. 출처는 지구님이세요. 네, 깨샷, 속샷, 우르르샷. 아, 이렇게 안 나와. 이게 여기 안에 있는 두 개가 있는데요. 여기 안에 지금 이게 다 섞을 것과 섞을 곳이에요. 종이판들이라 한번 꺼내면 넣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소개할게요. 근데 어쨌든 섞을 것과 섞을 것 다 두 개씩 들어있고요. 네, 이렇게 있는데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. 먼저 밤, 밤용 점토. 원래 제가 밥표현제가 있어서 밥표현제 넣으려고 했는데 밥표현제에 지금 현재 남아있는 양이 너무 적어서 밤용 점토를 넣었습니다. 그냥 만들어서 하시길 바라고요. 그 다음은 샐러드 파우더 소량밖에 못 넣었어요. 죄송해요. 그 다음은 이거는 빵용 점토. 아까 그거는 밤용이고요. 이건 빵용입니다. 음? <laughs> 튀김가루인데 생물의 갈색이에요. 이거 진짜 소량인 듯. 이거 고동색 물감입니다. 돈가스 소스예요. 그 다음은 이거 아까 그 샐러드 파우더에 꽂혀 있어야 할 토마토 토핑 고퀄입니다. 수제 아니에요. 이것도 소량이에요. 그 다음 목공풀, 그 다음 물풀, 그 다음은 주제와 경화제, 레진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은 수제 그릇. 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체크리스트 원래 이 모양이 아닌데 제가 조금 특이하게 접어봤어요. 왜냐하면 원래 제 메모지가, 메모지에다 제가 체크리스트를 하거든요. 근데 여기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. 근데 원래 체크리스트를 접으려면 여기를 잘라야 하는데 그러려면 글씨가 잘려서 그냥 이 상태로 접다 보니까 모양이 특이하게 나왔어요. <coughs> 네, 여기 보시면 체크리스트가 있고요. 돈가스랑 고기용, 그러니까 돈가스 고기용 천점이 있고요. 그 다음 튀김가루와 그리고 밤용 점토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주제 경화제, 그리고 고동색 물감, 이렇게 섞으면 돈가스 소스가 완성되죠.
그리고 샐러드 파우더와 고퀄 토마토 토핑과 물풀이 들어있고요. 이거는 샐러드를 만들 재료들이에요. 그 다음 그 밖에는 그 외에는 수제 그릇 그리고 목공풀이 들어있습니다. 아, 감기. 아, 제가 좀 진짜 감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서. <laughs> 모양이. 이렇게 해서 체크리스트였고요. 이것들을 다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 왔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미니어처 돈까스 정식 디아이와이였습니다. 빠이.